오늘은 정말 달콤하고 특별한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성경에 무려 80번이 넘게 등장하는 하나님의 달콤한 선물, 꿀에 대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뭐라고 부르셨는지 기억하시는지요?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8절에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려 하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최고의 축복의 땅을 상징할 만큼 꿀이 귀한 것이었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꿀의 놀라운 비밀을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부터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달콤한 선물의 진짜 가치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성경 속에서 꿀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잠언 24장 13절에서 솔로몬 왕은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꿀을 단순히 달콤한 음식이 아니라 좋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편 19편 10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꿀에 비유했습니다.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했는데 당시 사람들에게 꿀이 얼마나 귀하고 달콤한 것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는 것은 그만큼 꿀이 최고의 단맛을 대표했다는 뜻입니다. 또 놀라운 이야기가 사사기 14장에 나옵니다. 삼손이 사자를 맨손으로 죽인 후 얼마 뒤에 그 사자 시체에서 꿀벌들이 꿀을 만든 것을 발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달콤함이 나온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영생의 달콤함이 주어진 것을 예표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 제도에서도 꿀은 특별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레위기 2장 11절에서는 소제에 꿀을 넣지 말라고 했는데 이는 꿀이 발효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초실절에는 꿀이 들어간 떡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꿀이 그만큼 귀한 것이었다는 증거입니다. 열왕기상 14장에서는 요나단이 꿀을 맛보고 내 눈이 밝아졌도다라고 말했습니다. 꿀이 단순히 단맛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력을 회복시키고 정신을 맑게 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은 만나도 꿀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고 출애굽기 16장 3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하늘의 양식을 꿀맛에 비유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꿀은 단순한 감미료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지혜, 생명력, 그리고 하늘의 양식을 상징하는 거룩한 의미가 담긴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현대과학이 발달하면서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부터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꿀의 가치를 과학적으로 하나하나 증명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설계가 얼마나 완벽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꿀의 가장 놀라운 특징 중 하나는 항균 작용입니다. 꿀에는 과산화수소가 천연적으로 들어있어서 세균의 성장을 억제합니다. 또 꿀의 높은 당도와 낮은 수분 함량이 세균이 살기 어려운 환경을 만듭니다. 그래서 꿀은 상하지 않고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이집트의 피라미드에서 발견된 3000년 된 꿀이 아직도 먹을 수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꿀에는 포도당과 과당이 주성분으로 들어있는데 이것들은 우리 몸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즉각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꿀을 먹고 눈이 밝아졌다고 한 것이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입니다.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면서 뇌에 에너지가 공급되어 정신이 맑아지는 것입니다. 꿀에는 또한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효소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비타민C, 비타민 B군, 칼슘, 철분, 마그네슘 등이 포함되어 있어서 단순한 당분 덩어리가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가치 있는 식품입니다. 꿀의 항염 작용도 주목할 만합니다. 꿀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와 페놀 화합물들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날 때 꿀을 먹으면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상처 치유에도 꿀이 효과적입니다. 꿀의 항균 작용과 함께 상처 부위의 습도를 적절히 유지해 주어 치유를 촉진합니다. 실제로 뉴질랜드의 마누카 꿀은 의료용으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소화기 건강에도 꿀이 도움이 됩니다. 꿀에 들어있는 올리고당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 꿀의 효소들이 소화를 돕기도 합니다. 항산화 작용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꿀에 들어있는 각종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색이 진한 꿀일수록 항산화 성분이 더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면의 질 개선에도 꿀이 도움이 됩니다. 꿀을 자기 전에 조금 먹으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모든 꿀이 다 같은 것은 아닙니다. 꿀의 품질을 결정하는 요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꿀벌들이 어떤 꽃에서 꿀을 채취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아카시아 꿀, 밤꿀, 유채꿀, 야생화꿀 등 꽃의 종류에 따라 맛과 성분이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단일 꽃에서 채취한 꿀이 더 순수하다고 여겨집니다. 가공 방법도 중요합니다. 생꿀이 가장 좋고 가열 처리를 최소화한 꿀이 영양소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고온으로 가열하면 꿀의 효소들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순도도 확인해야 합니다. 설탕이나 다른 감미료가 섞인 가짜 꿀들이 시중에 유통되기도 합니다. 진짜 꿀은 물에 떨어뜨렸을 때 바로 퍼지지 않고 덩어리를 유지합니다. 원산지도 중요한데 환경오염이 적은 지역에서 생산된 꿀이 더 안전합니다. 인증받은 유기농 꿀이라면 더욱 좋습니다. 그럼 일상생활에서 꿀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차에 넣어 마시는 것입니다. 특히 생강차나 레몬차에 꿀을 넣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꿀의 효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너무 뜨거운 물에는 넣지 마시고 물이 조금 식은 후에 넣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꿀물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미지근한 물에 꿀 한 스푼을 넣고 저어서 마시면 하루를 시작하는 좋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침이나 목 아픔이 있을 때는 꿀을 직접 드시거나 따뜻한 차에 넣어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이들에게는 기침 시럽보다 꿀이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빵이나 요거트에 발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로 사용하면 더 건강한 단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사지나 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꿀의 보습 효과와 항균 작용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꿀에 오트밀을 섞어서 얼굴팩을 만들면 각질 제거와 보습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운동 전후에도 꿀이 도움이 됩니다. 운동 전에는 빠른 에너지 공급원으로, 운동 후에는 피로 회복을 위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관할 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꿀은 습기를 잘 흡수하므로 밀폐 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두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넣을 필요는 없지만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온도가 낮으면 결정화될 수 있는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꿀이 결정화되어 굳어졌을 때는 중탕으로 살짝 데우면 다시 액체 상태로 돌아옵니다. 이때 너무 높은 온도로 가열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의사항들입니다. 첫째, 1세 미만의 영아에게는 꿀을 주시면 안 됩니다. 꿀에는 보툴리누스균의 포자가 들어있을 수 있는데 성인은 문제없지만 면역체계가 미성숙한 영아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당뇨병 환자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꿀도 결국 당분이므로 혈당을 올릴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꿀벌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꿀에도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십시오. 넷째, 아무리 좋다고 해도 과하게 섭취하면 안 됩니다. 꿀도 칼로리가 높은 식품입니다. 하루에 한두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섯째, 치아 건강을 위해 꿀을 드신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분이 치아에 남아있으면 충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관점에서 꿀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먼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꿀 한 스푼을 드실 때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제하며 사용해야 합니다. 잠언 25장 16절에서 꿀을 발견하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염려하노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도 지나치면 해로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나눔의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좋은 정보를 이웃과 나누고 어려운 분들과도 함께 나누는 것이 성경적인 자세입니다. 꿀벌들의 협동 정신에서도 배울 점이 있습니다. 수만 마리의 꿀벌들이 협력해서 만드는 꿀처럼 우리도 서로 협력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꿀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선물입니다. 달콤한 맛뿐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귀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꿀벌이 하루 종일 부지런히 일해서 만드는 꿀 한 방울 한 방울에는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담겨 있습니다. 꽃에서 꽃으로 날아다니며 꽃가루를 옮겨 식물의 번식을 돕고 동시에 우리에게는 달콤하고 영양가 있는 꿀을 선물해주는 꿀벌들을 보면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오묘한지 깨닫게 됩니다. 시편 119편 103절에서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라고 했듯이 꿀의 달콤함을 맛볼 때마다 하나님 말씀의 달콤함도 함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꿀처럼 달콤하지만 또한 치유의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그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치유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의 선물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소중한 몸을 잘 돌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에 등장하는 또 다른 하나님의 선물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주제일지 기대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꿀 활용법이나 건강 간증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